어르신 무릎, 고관절, 인공관절, 뭐가 다를까요? 무릎이 아파서 수술 고민하시는 분, 또 고관절 때문에 걷기 힘드신 분들 많죠? 오늘은 두 수술이 어떻게 다른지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빠른 정보 전달해 드립니다.
먼저 무릎 인공관절입니다. 걷거나 계단 오를 때 무릎이 계속 아프고 연골이 거의 닳아서 뼈끼리 부딪히면 무릎 관절을 금속과 고무 재질로 교체하는 수술이에요. 한쪽만 갈아 끼우는 부분 치환도 있고 전체를 바꾸는 전치환도 있습니다. 다음은 고관절 인공관절입니다. 허벅지뼈와 골반이 만나는 관절인데 낙상으로 골절되거나 심한 퇴행 때문에 뼈가 망가지면 볼컵 형태의 관절 전체를 교체합니다. 수술 후엔 다시 잘 걸을 수 있도록 도와줘요. 쉽게 말해 무릎은 힌지처럼 굽혔다 펴는 관절, 고관절은 둥근 회전 관절이라 수술 방법과 재료가 서로 다릅니다. 하지만 공통점 하나, 두 수술 모두 건강보험 적용이라 어르신 부담은 20-30% 수준이라는 점입니다. 아프면 참고 계시지 말고 병원에서 한번 상담만 받아보셔도 큰 도움이 돼요.